에프에이 시장은 올해도 예측할 수 없는 극적인 전개와 대형 계약으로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역대급 규모의 계약과 예상치 못한 팀 이동이 연이어 터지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총 스무 명의 에프에이 선수 중 여덟 명이 이미 계약을 완료했으며, 그중 네 명은 원소속팀에 남았고 나머지 네 명은 새로운 둥지를 찾았습니다. 김원중과 같은 내부 계약 사례부터 장현식이 엘지 트윈스로 이적한 충격적인 사건까지 각종 이슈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의 세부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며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함께 기대해 보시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현재 에프에이 시장은 총 스무 명의 에프에이 선수 중 여덟 명이 계약을 체결하며 초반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나머지 열두 명의 선수는 아직 새로운 팀을 찾거나 원소속팀과의 협상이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번 시장은 각 팀당 외부 에프에이 영입이 최대 두 명으로 제한되는 규정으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주목받는 계약으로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사 년 백십억 원에 재계약한 최정 선수가 있으며, 예상 밖의 선택으로 엘지 트윈스와 사 년 오십이억 원에 합의한 장현식 선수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한화 이글스는 심우준과 사 년 오십억 원, 엄상백과 사 년 칠십팔억 원의 계약을 통해 외부 에프에이 영입을 일찌감치 완료하며 빠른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이러한 규정과 예산 제한은 시장의 균형을 유지하는 동시에 각 팀의 전략적인 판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은 이제 더욱 흥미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누구보다 빠르고 과감한 움직임으로 팬들과 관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첫 번째로 한화는 에프에이 내야수 심우준과 사 년 오십억 원의 계약을 체결하며 수비력 강화에 집중했습니다. 심우준은 안정된 수비와 기동력 있는 플레이로 팀 내야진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프에이 투수 엄상백을 사 년 칠십팔억 원이라는 대형 계약으로 영입하며 한화의 불펜진을 대폭 보강했습니다. 엄상백은 경험이 풍부하고 안정된 피칭을 자랑하는 선수로 한화의 마운드에 신뢰를 더할 중요한 카드입니다. 이러한 영입은 한화가 외부 에프에이 영입 제한 규정을 최대한 활용해 시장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고자 하는 전략적 선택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두 선수 모두 핵심 포지션에서 활약이 기대되며 이번 계약을 통해 팀 전력을 대폭 강화하려는 한화의 의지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한화의 이런 과감한 행보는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 리빌딩을 넘어선 팀 체질 개선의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 FA 시장 초반부터 승부수를 던진 한화가 다음 시즌 어떤 성과를 낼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이번 FA 시장에서 외부 영입 대신 내부 FA 선수 보호에 집중하며 안정적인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먼저 팀의 핵심 마무리 투수 김원중과 사 년 오십사억 원의 계약을 체결하며 불펜의 중심을 확실히 잡았습니다. 이어서 중간 계투의 핵심인 구승민과 이 더하기 이 년, 총액 이십일억 원에 재계약하며 팀 내 투수진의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롯데는 이러한 내부 FA 계약을 통해 외부 영입 경쟁에서 벗어나면서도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외부 FA 영입은 장기적으로 팀 재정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는 반면 내부 FA 계약은 안정성과 지속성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선택은 매우 합리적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단기적인 전력 강화보다는 장기적인 팀 운영 안정성과 유망주 육성을 중시하는 롯데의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FA 시장에서 조용히 물러난 롯데가 내부 재정과 팀 화합을 바탕으로 다음 시즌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이번 FA 시장에서 가장 충격적인 소식 중 하나는 장현식의 엘지 트윈스 이적이었습니다. 많은 예상과 달리 삼성 라이온즈나 기아 타이거즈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여겨졌던 장현식은 엘지 트윈스와 사 년 오십이억 원에 계약하며 팬들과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장현식이 엘지를 선택한 배경에는 여러 요인이 있었습니다. 특히 잠실야구장은 넓은 구장 크기로 투수들에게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장현식 입장에서는 자신이 가진 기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무대로 엘지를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엘지는 불펜 강화에 강한 의지를 보여주며 장현식을 중심으로 한 안정적인 마운드 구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계약으로 엘지 트윈스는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샐러리캡을 초과해 사치세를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투자는 팀 전력 강화와 내년 우승을 목표로 한 강력한 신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장현식의 합류는 엘지의 불펜에 새로운 차원을 더할 것이며 팀의 우승 경쟁력을 한층 끌어올릴 핵심 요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이러한 과감한 행보로 어떤 성과를 낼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원태는 복잡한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는 엄상백보다 높은 대우를 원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를 충족할 팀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한화 이글스와 롯데 자이언츠는 이미 외부 에프에이 영입 제한 두 명을 모두 소진했고, 엘지 트윈스 역시 장현식 영입 이후 추가 투자를 고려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최원태는 A등급 에프에이로 분류되어 그를 영입하려는 팀은 보호선수 스무 명 명단 외 보상선수를 내주고 추가적인 금전적 부담까지 감수해야 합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는 에프에이 영입 능력을 갖춘 팀으로 여겨지지만 유망주 보호와 팀의 미래를 고려했을 때 최원태의 영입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원태는 최근 포스트 시즌과 한국 시리즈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자신의 가치를 충분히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서 기대 이하의 투구를 보여주며 팀 내에서의 역할이 제한적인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결국 최원태는 단기 계약으로 가치를 다시 증명하거나 엘지 트윈스에 남아 불리한 조건 속에서 경기를 이어가는 선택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그의 입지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어려운 상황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남은 선수들 중에서도 일부는 팀의 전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류지혁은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로 여러 팀에서 관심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활용도는 팀의 유연성을 높여줄 수 있는 만큼 적절한 계약 조건 아래 충분히 좋은 팀을 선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주석의 경우 한화와 재계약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금액에 합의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한화가 그를 젊은 유망주를 얻기 위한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는 한화가 장기적인 전력 강화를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전략적 옵션 중 하나입니다. 경험 많은 선수들인 이용찬과 노경은은 원소속팀과 재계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나이가 있는 선수들이지만 여전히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는 만큼 그 가치를 인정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김헌곤이나 서건창과 같은 중간 수준의 에프에이 선수들은 낮은 비용으로도 즉시 전력 보강을 원하는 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상위권 선수들보다 중간급 에프에이 선수들이 시장에서 더 많은 움직임을 보이며 각 팀의 전력 강화와 예산 관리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프에이 시장은 이제 팀의 세부 전략과 계산이 가장 중요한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은 여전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총 스무 명의 에프에이 선수 중 절반 이상인 열두 명이 아직 새로운 팀을 찾지 못한 상황에서 각 구단은 전력 보강과 재정 관리를 놓고 치열한 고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최원태와 류지혁의 행보는 시장의 중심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원태는 팀들의 신중한 판단을 요구하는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으며, 류지혁은 다재다능함으로 여러 팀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샐러리캡 규제가 강화되는 현 상황에서 각 구단은 장기적인 재정 안정성과 단기적인 전력 강화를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제약 속에서도 어떤 구단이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은 앞으로도 예측 불가능한 전개와 깜짝 발표들로 팬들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함께해 주세요. 다음 방송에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